여기 이쪽으로, 예, 양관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윤석인 사장님, 일로 오세요. 자,
숫자 제한이 있어서 그런데.
피켓 남는 거 있으면 같이 나눠서 드시고요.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수원무 국회의원 염태영입니다. 지금부터 공공시설 임대 관리 부당행정 서울시청 및 강남구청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서울시청 공공시설 임대 과정에서 드러난 돈의문 박물관 마을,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은평구에 위치한 서울혁신파크를 비롯해서 강남구청의 이른바 양치승 관장 사건 전반의 공공시설 임대 관리 행정에서 반복되어 온 구조적인 문제를 짚고 서울시청과 강남구청의 부당 행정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책임자 문책을 촉구하는 한편 행정안전부의 공식 감사를 통해 제도 개선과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민주당 박홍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박희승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강남갑 김태영 지역위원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서울시 공유재산 피해 소상공인 비상대책위원회 김희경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태윤 협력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 피해자 추억을 파는 극장의 김은주 대표님 오셨습니다. 서울혁신파크 관련해서 서대문 은평시민연대 윤민정 활동가님, 서대문 은평시민연대 김황경산 활동가님, 예, 강남구 민자주차장 전세사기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 양치승 대표님, 강남구 주차장 PC방 피해자 김우희님, 그리고 장재원님, 맘 편히 장사하고 싶은 김남균 위원장님, 예, 향린교회 한문덕 목사님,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 예, 그리고 희망제작소의 윤석인 이사장님, 강남구의 박다미 의원님 오셨나요? 예. 그리고 오늘 이 모임은 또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해 주신 의원님 발언부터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홍근 의원님, 예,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울 중랑을의 박홍근입니다. 제가 3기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을지로 위원장을 맡은 바가 있는데요. 그 직을 마치고 나서 이제 계속 저희가 이 을들의 문제, 민생의 문제를 살펴보고 있는데, 제가 정말 오랜만에 책임위원을 다시 맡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의 입점에 있는 분을 만나서 그동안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현재 무엇이 문제인지를 듣고 나서 이 부분만큼은 어떤 식으로 해소해야겠다라고 제가 좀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을지로위원회 이 사안을 본격 계획을 해야겠다라고 제안을 했더니, 이 문제가 비단 이 DDP뿐만 아니라 돈의문 박물관을 포함해서 또 강남구의 민자 주차장 등 매우 구조적이고 곳곳에서 동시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오세훈 시정의 잘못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바로잡아야겠다라고 해서 저도 이제 을지로위원회에서 이 사안을 좀 책임지기로 이렇게 하고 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오세훈 서울시정의 구조적인 행정 문제를 반드시 바로잡기 위해서 만든 자리입니다. 공공을 믿고 들어갔다가 정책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설명도 없이, 협의도 없이, 보호도 없이 쫓겨난 시민들의 절박한 목소리를 제대로 알리기 위함입니다. 저는 과거 제가 을지로 위원장 할 때 426일 파인텍 고공농성, 510일 전주 택시한 노동자, 그리고 LG U+의 고공농성을 다 해결한 바가 있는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경청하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설득하면서 조정하는 모습을 가졌을 때 그 해답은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울시는 정반대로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언급한 것처럼 돈의문, DDP, 핵심파크, 그리고 강남구 민자주차장 사건 모두 하나의 공통된 문제의식으로 귀결됩니다. 시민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 정책이 아니라 정책을 위해 시민이 존재하는 본말 전도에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오세훈 서울시정의 행정으로 인해 벌어졌던 일입니다.
공공자산은 권력이 아니라 신뢰로 운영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깨뜨렸다면 당연히 사과하고 제대로 설명하고 실질적인 회복이 뒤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울시와 강남구청은 행정 편의적인 관행 뒤에 숨지 말고 책임 있는 대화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문제를 민사소송이나 강제 집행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행정답게 공공답게 풀어가야 합니다. 여기 오늘 저희가 행안부의 오늘 이제 감사 청구를 시작으로 해서 서울시의 이 부당한 행정 처리에 대해서 더 강력하고 당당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현장에서 더 깊게 듣고 당사자와 함께 해법을 만들고 제도와 행정이 바뀔 때까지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또 저 박홍근은 책임있게 행동하겠습니다. 굳은 연대의 마음으로 항상 을들의 곁에 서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박홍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박희승 의원님 발언, 그리고 이어서 강남갑 김태영 지역위원장님 발언 이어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남원장수 임실순창 국회의원 박희승입니다. 저도 을지로위원회 소속 의원으로서 이 사안에 대해서 책임 의원을 좀 맡고 있습니다. 이 기자회견은 단순한 민원인들이 모인 기자회견이 아닙니다. 공공의 이름으로 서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갔던 시민들이 공공의 이름으로 쫓겨나는 구조적 문제를 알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동대문 DDP, 돈의문 박물관 마을, 서울혁신파크, 강남구 민자주차장까지 주요 공공시설임에도 불투명한 임대 절차가 계속되고 있었고, 정책 전환 과정에서 입주자들과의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종료하고 퇴거 조치까지 이르렀습니다. 퇴거에 응하지 않으니 형사고소, 변상금 부과, 강제집행, 매출 압류 등 강압적인 행정조치까지 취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갑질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서울시장과 강남구청은 모든 갑질을 중단하고 행안부는 이에 대해 즉각 관리감독에 임해줄 것을 당부합니다. 또 선량한 시민이 범죄자 취급받는 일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강남갑 김태영 지역위원장입니다. 강남구에서 민주당이 좀 큰 역할을 했더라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오늘 저는 강남구청이 스스로의 관리 책임을 방기한 채 그 피해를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전가하면서 끝내 피해자를 범죄자로 만든 이 부당한 행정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제의 공영주차장은 2018년 계약 당시부터 20년 후 강남구로 무상 귀속되는 공공시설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이 임차인들에게 제대로 고지가 되지 않았습니다. 입주민들은 이를 전혀 알지 못한 채 보증금을 납부하고 대출까지 받아 투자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2022년 11월 관리권이 강남구청으로 이관되자 상황이 급변하게 된 것입니다. 강남구청은 임차인들과 어떠한 협의나 대안 제시도 없이 일방적으로 퇴거를 통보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남구청은 사태의 원인에 대한 조사나 피해 구제 노력은 전혀 하지 않고 오히려 피해자들을 상대로 무단 점유를 이유로 형사고소, 변상금 부과를 강행을 한 것입니다. 행정의 책임으로 발생한 피해를 하루아침에 주민 개인의 범죄로 둔갑시킨 그런 사건입니다. 이 사안은 이미 지난 국정감사에서 염태영, 위성곤, 모경종 의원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문제가 제기를 됐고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과 오세훈 서울시장 또한 사안의 심각성에 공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구청은 지금까지 진상조사도 피해자 보호도 책임자에 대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강남갑은 강남구청에 분명히 요구합니다. 즉각적인 형사고소와 변상금 부과를 중단하십시오. 그리고 양치승 관장을 포함한 피해자들에 대해 실질적이고 책임 있는 구제 대책을 즉시 마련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 강남갑은 끝까지 피해자 곁에 서서 이 부당하고 무책임한 행정이 바로잡힐 때까지 책임을 묻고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오늘 기자회견문은 기존의 기자회견 방식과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각 사안별 직접적인 피해자분들께서 각각의 사례를 바탕으로 낭독을 하시겠고요. 이어서 마무리는 우리 요구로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나오시죠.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 공유재산 피해 소상공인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김희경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공공을 명분으로 시민을 불러들이고 정책이 바뀌었다며 아무 설명 없이 내쫓는 도시 행정의 구조적 폭력을 고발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강남구청의 양치승 관장 사건, 서울시 돈의문 마을, 동대문 DDP, 알림터 카페드 페소니아, 그리고 서울혁신파크 전면 퇴거, 이 네 사건은 서로 다른 장소에서 벌어졌지만 놀랍도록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을 불러들일 때는 행정처분으로 불러들이고 시민들을 내보낼 때는 민사소송으로 내보냈습니다. 공유재산은 행정으로 시작하여 행정으로 종료를 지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 행정을 알리지 않고 권리를 박탈하는 민사로 우회한 행정폭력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아무 대응도 못하고 모두 민사로 쫓겨나야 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 카페드 페소니아 김희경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2017년 4년간 방치된 DDP 로비에 10억 원을 투자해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임대료에서 감면해 주겠다는 계약을 믿고 1억 5천만 원을 들여 공공화장실도 만들었지만 지금껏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0년 DDP는 서울시의 핑계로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또한 서울시는 갑자기 기존 임대계약 운영 방식이 문제라며 DDP 임대계약을 공유재산으로 전환시켰습니다. 같은 조건의 다른 매장들은 모두 공개 입찰을 통해 10년 계약을 받았지만 그런데 오직 제 매장 페소니아만 입찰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서울시는 시장 결제가 났다는 말 한마디로 퇴거 통보를 했습니다. 6년 중 정상적으로 영업한 기간은 고작 1년. 그 사이 코로나 외부 간판 금지 그리고 3년 동안 끝없는 소송을 당했습니다. 저는 지금 10건이 넘는 소송을 감당하며 카드 매출 압류, 통장 압류, 사건과 무관한 다른 매장의 임대 보증금까지 압류당했습니다. 서울시는 말합니다. 페소니아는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나가야 된다고. 페소니아는 DDP에서 가장 중요하고 잠재력이 높기 때문에 빼앗아야 한다고. 그저 통행료에 불과했던 공간에 소상공인의 피와 땀으로 살려놓자 이제 와서 그 잠재력을 발견했다며 빼앗아가는 것입니까? 이미 결론을 정해놓은 서울시는 절차 대신 힘으로, 법 대신 행정폭력으로 약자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빨리 내쫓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행해 숨통을 끊어놓으려고 하는 것이 오세훈식 약자와의 동행입니까? 행정 뒤에 숨는 야비한 짓을 멈추고 당당하게 법대로 하십시오. 약자 사냥놀이를 멈추어 주십시오. 저는 저와 제 두 아이의 삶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멈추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돈의문 마을 김은주입니다. 2021년 6월 코로나로 도시는 줄폐업이라는 말이 매일 아침 뉴스에 오르내리던 때였습니다. 서울시는 돈의문 마을이 유령도시 같다며 이곳을 살려달라고 두 차례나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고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보물찾기, 달고나, 제기차기, 딱지치기와 같은 추억의 프로그램을 기획했고 레트로 벽화로 채우며 시민들이 머물 이유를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공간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하루 8,000명이 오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그 변화와 흔적은 온라인 곳곳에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작 3년 운영한 저에게 설명과 이유도 없이 나가라고 한 것입니다. 제가 받은 문서는 2024년 6월 18일 처분서도 아닌 안내문이었고 계약 만료일을 불과 7일 남겨놓은 시점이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그 전달 시설 점검에서도 저희는 최고점을 주었으며 아무런 문제가 없듯 대하다가 일주일 남겨두고 안 나가면 불법 점유자라고 통보했던 사실입니다. 민간 악덕업자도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행정이 본인들이 와달라고 부탁했던 시민에게 이렇게 통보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떤 법이 이런 퇴거를 허용했느냐고 물었습니다. 서울시는 공유재산은 민간 계약이니까 10년을 채울 필요가 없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공유재산은 갱신을 전제로 갱신을 전제로 운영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저는 그 당시, 계약 당시에도 사업 내용이 동일하면 갱신 가능하다는 문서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서울시는 그 구조를 무시한 채 행정 절차 대신 민사 명도로 퇴거를 강행했습니다. 행정은 절대 법 위에 설 수 없습니다. 단 7일 전 퇴거 통보의 근거가 무엇인지 또한 그 절차가 정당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서대문 은평 시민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시민 윤민정입니다. 서울혁신파크는 서울시가 지역혁신과 주민참여를 목표로 조성한 공공거점이었습니다. 200여 개 시민단체와 사회적 경제단체들이 입주해 프로그램을 만들고 공간을 가꾸고 주민과 연결되며 협치가 실제로 작동하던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는 정책이 바뀌었다는 이유만으로 이 공간을 매각하겠다며 입주자 전원에게 일괄 퇴거를 통보했습니다. 대체 공간도 단계적 이전도 최소한의 협의나 대안도 없었습니다.
일부 단체들은 버티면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는 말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이는 사실상 압박이자 강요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서울시가 매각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채 <clears throat> 사람만 내보내고 공간은 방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공은 사라지고 폐허만 남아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본래 행정 절차를 풀어야 할 문제를 민사 명도소송으로 우회했고 강제집행과 형사고발, 과도한 변상금 부과로 입주단체들을 몰아냈습니다. 결국 우리는 공공성의 파트너가 아니라 정책이 아니면 언제든 버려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공공이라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쫓는 속도가 아니라 설명과 협의 그리고 전환 대안으로 책임을 보여야 합니다. 서울시는 지금이라도 공공의 이름으로 저지른 이 행정폭력을 즉각 중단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강남구 민자주차장 전세사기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 대표 양치승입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범죄자도 아닙니다. 그저 공무원들의 말을 믿고 장사를 시작한 평범한 시민들입니다. 저희는 2019년 강남구청 개발업자 기부채납 건물인 논현 1, 2호 주차장에 입주했습니다. 당시 담당 공무원은 개발업자에게 관리권을 줬으니 계약해도 문제없다고 했습니다. 개발업자는 10년, 20년 장사를 해도 된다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저희가 입주할 당시 해당 건물의 기부채납 기간은 이미 4년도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사실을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부채납 기간이 끝난 뒤 불과 3개월이 지나서야 이제 나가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모른 채 공무원과 개발업자의 말을 믿고 6개월치 임대료를 추가로 납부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개발업자가 구청에 납부해야 할 비용을 내지 않았자 구청은 그 부담을 임차인들에게 전가했습니다. 보증금은 돌려받지 못했고 임대료는 이중으로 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개발업자는 형사고소조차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기부채납 기간이 연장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의 진술 하나로 개발업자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고 오히려 모든 임차인들이 기소되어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행정입니까? 건물관리 부실로 누수가 발생해도 영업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도 구청은 우리 책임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사표를 쓰고 떠났고 개발업자는 보증금과 임대료를 챙긴 채 아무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줄 돈이 없으니 마음대로 해라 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남은 것은 빚과 상처 그리고 무너진 삶뿐입니다. 묻고 싶습니다. 행정을 믿은 죄가 이렇게 큰 죄입니까? 저희는 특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진실을 밝혀달라는 것입니다. 책임을 질 사람은 책임을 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빼앗긴 삶을 돌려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그렇게 큰 요구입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서울시청과 강남구청은 피해자들에 대한 형사고소, 변상금 부과, 강제집행, 매출압류 등 모든 적대적 행정조치를 즉각 중단하고 피해자를 범죄자 취급하는 2차 가해를 당장 중단하라. 둘째, 오세훈 서울시장과 조성명 강남구청하고 실질적 피해복 방안을 즉각 마련하라. 셋째, 강남구청은 논현 1, 2주차장과 임대 전 과정에 대해 즉각 공식 조사에 착수하라. 넷째, 행정안전부는 서울시청과 강남구청의 공공시설 임대 관리 전반에 대해 즉각 감사에 착수하라. 오늘의 침묵은 내일 또 다른 돈의문 사건, DDP 사건, 혁신파크 사건, 양친 사건을 낳을 뿐이다. 서울시청과 강남구청 지금 당장 책임있는 답변과 조치로 응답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2020년 2월 2일 강남구 민자주차장 전세자 피해자 비상대책위, 서울시 공유자산 피해 소상공인 비상대책위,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 개최해 주신 을지로위원회 박희승 의원님, 박홍 의원님, 염태호 의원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지금 서울의소리 또 안진걸TV 등에서 생방송으로도 되고 있는데 많은 시민들께서 함께 분노하고 또 연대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서울시 공유재산 피해 소상공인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박홍근 의원께 그 입법 청원서를 전달하겠습니다. 거기 서서 같이 사진 하나 찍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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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기자회견에서 제기한 요구는 단순한 민원이 아닙니다. 공공자산을 관리하는 행정의 서울시청과 강남구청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피해자 앞에 사과하고 책임자를 문책하며 재발방지 대책을 즉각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행정안전부는 서울시와 강남구청에 대한 즉각적인 감사에 들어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일동 차렷. 예.
수고했어요.
그래요.